자, 여기 보면 이제 교사의 역할 먼저 봅시다. 교사 역할, 구성자, 구성주의 패러다임이라고 돼 있는데 구성주의 패러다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구성주의 패러다임이자 조나센이 제시한 학습 환경 설계 모형에서 교사의 역할은 무엇인가. 이제 여러분 딱 조나센 하면 학습 환경이 떠오르셔야 될 겁니다. 이해되죠? 그리고 항상 학자들을 같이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시험에는 그 학자들의 이름을 분명히 시험 문제에 낼 확률이 높거든요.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과 관련 내용을 일치시켜라. 그리고 왜 학습 환경이라 했냐, 왜 발견학습이라 했냐, 왜 유의미 학습이라 했고, 왜 목표별 수업이라고 했고, 제가 그걸 강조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이름을 붙였냐, 왜 라이겔루스는 라이겔루스는 정교화 수업 이론이라고 했냐, 그거에 대한 이해를 하시고 그것을 공부해야 됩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학습 환경 설계는 다 이해되셨죠? 그러면 세부적으로 그 모형을 보기 전에 교사 역할부터 먼저 봅시다. 교사는 어떤 역할을 수행해라? 모델링, 코칭, scaffolding을 해라. 모델링 여러분 다 잘 아실 거예요. 어떻게 학, 학습자가 특정 과제를 어떻게 수행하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인데, 교사는 이미 수행된 과제를 예로 들어 성공적인 과제 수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준다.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모범적인 모델이 되는 겁니다. 모범. 어떻게, 즉 예시 답안을 보여주는 거죠. 예시 답안. 예시 답안. 예를 들면 그림을 그리는데 뭐 그 어떤 사물을 또 그 빛의 각도에 따라서 뭐 미술 수업을 미술 수업이라고 칩시다. 이번에 이 원기둥을 학습자가 스케치북에 그린다. 일단 빛의 각도에 따라서. 그러면 먼저 교사가 어떻게 그 실제로 빛의 각도를 어떻게 관찰하고 어떤 각도에서 보면서 스케치북에 이걸 담아내는지 교사가 시범을 보이는 게 바로 모델링입니다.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 보신 것처럼 특히 이때, 이때 보면 추론의 과정이나 의사결정 과정이 드러나도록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이제 그냥 스케치하는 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원기둥을 스케치하는 모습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원기둥을 스케치하면서 교사가 머릿속에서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어떻게 말로 표현한다. 이게 프로토콜이라고 얘기했죠. 프로토콜도 기억 잘 해놓으세요. 그래서 어, 저 원기둥에서 지금 빛, 빛을 비추는 각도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비추고 있으니까, 그리고 좀 사십오 도에서 비추고 있으니까 그림자는 한 이 정도로 구, 이런, 이런 모양으로 될 거야. 이런 말들을 다 서술해 준다는 거죠. 즉 모범 그 사례를 보여주는 교사의 어떤 인지 과정 그 모, 인지 과정 그 자체를 모두 다 학습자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이해되죠? 추론의 과정이든 그 의사결정 과정이든 어떻게 드러나는지 머릿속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학습자들에게 학습을 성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해되죠? 예, 예를 들어서 풀어야 할 과제의 전 과정을 시연해 준다. 학습자에게 그가 배워야 할 문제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의 틀을 제공해 준다. 단, 여기서 제가 안 적혀있지만 여러분들 수업을 들었으니까 적어놔야 됩니다. 단, 시연을 하되 중요한 거는 시연만 하는 데서 그치면 안 된다.
시연에서 그치면 안 된다. 뭘 강조합니다. 뭘 강조합니까? 제가 머릿속에 있는 인지 과정, 머릿속에서 나타난 모범자의 인지 과정을, 인지 과정을 어떻게 보여줘야 된다. 어떻게? 그거는 그 프로토콜을 통해서 전사, 전사하는 겁니다. 머릿속에 드는 생각을 말로 표현하거나 전사, 글로 적어서 학습자들에게 보여주면 또 학습자가 그 학, 모델 역할을, 그 교사를 더 잘 따라하게 되겠죠. 운동기능은 그냥 보여주면 되지만 우리가 학습이라고 하는 건 수학 문제 푸는 과정들, 그때 떠오르는 생각들, 이런 것들을 다 표현해줘야지 그게 진정한 모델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수학 문제 글로 푸는 거 보여준다고 그게 모델이 아닙니다. 이해되죠? 여기서 모델은 인지적 모델입니다. 알겠죠? 이때 모델은 인지적 관점에서 인지적 모델링이다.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학습 전 과정에서 학습자가 물어봤을 때 모델링 역할은 잘하고, 그 다음 코칭과 scaffolding 이거를 잘 구별하지 못하는 선생님들이 있었는데 이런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떤 학습책에서도 제가 개론서를 봤는데 이 두 개를 잘 구분해 놓고 있지 않는 곳이 많아요. 그렇지만 명칭이 구분되잖아요. 코칭과 scaffolding. 그래서 그거를 구별해줘서 적는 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암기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러면 물론 둘이 유사한 점도 있어요. 도와준다는 측면에서는 유사해요. 코칭이든 비계 설정이든 교사가 학습자에게 도움을 제공한다는 측면에서 공통되는 건 맞습니다. 이해되죠? 그러면 왜 한 개로 묶지 왜 두 개로 나눠놨냐? 그래서 제가 여러 개론서를 보고 파악하건대 비계 설정은 뭐냐면 학습자가 자기 수준보다 높은 걸 할 때 도움을 제공한 힌트 이런 것들입니다. 즉 학습자 수준에서 더 높은 수준을 학습을 할 때, 이게 학습자의 수준인데 더 높은 수준 학습할 때 발판을 제공해서 밟고 올라갈 수 있도록 해준 게 비계 설정입니다. 이해되죠? 하지만 코칭은 그러한 비계 설정의 도움만, 도움을 얘기하는, 도움도 포함할 수 있겠지만 코칭이라고 하는 것은 학습 전반적인 과정에서 항상 뭐 높은 수준의 과제를 할 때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학습자 동기가 저하됐, 저하됐을 때 학습자의 동기를 유발해주고, 혹은 학습자가 올바른 방향으로 잘 하지 못하고 있을 때, 그게 학습자의 수준이 수준보다 더 높은 과제를 할 때만 항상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학습자가 자기 수준에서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어떤 오류에 빠져서 잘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잘못된 학습도 수정해주고, 또 혹은 자신이 학습 과정에 대해서 뭐 성찰을 할 수 있도록 유도도 해주고, 자, 네가 이런 학습을 해봤지만 네가 학습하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한번 성찰해보고 성찰을 유도해주기도 하고, 혹은 학습자 인지적 활동도 자극하는 거죠. 자기 능력 발휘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 맞죠? 자기 그 학습자가 가지고 있는 수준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인지활동도 자극해주고 이런 모든 활동들을 코칭이라고 보는 겁니다. 알겠죠? 근데 하지만 비계설정은 자신의 능력보다 높은 과제를 수행할 때 수행 가능하도록 도움을 제공하는 거다. 도움을 제공해서 어떻게 그 수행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이다. 비계설정, 모델링 이런 뭐 이런 걸 하다 보면 다음 fading이 당연히 있어야겠죠. Fading. Fading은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는 건데 어쨌든 처음에는 많이 도와줬다가 처음에는 그 발판을 조금 조금씩 제거해줘서 결국에는 학습자 스스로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걸 fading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어쨌든 조나센도 교사 역할은 뭐다? 모델링, 코칭, scaffolding이다. 이해되죠? 자, 이러 그러면 본격적으로 조나센 모형 한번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문제가 중심이 되라. 계속 얘기했죠. 자, 구성주의 가장 큰 특징은 문제가 학습을 주도하는 것이다. 저는 이 문제 프로젝트를 만약에 암기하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암기하셨으면 좋겠어요. 문제가 학습을 주도하는 것이다. 이걸 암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냐면 이걸 풀이해 준 게 그 다음 문장입니다. 잘 보세요. 학습한 내용을 적응하기 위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습이 필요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 우리 보자. 문제 오늘 이거 배웠으니까 문제 풀이를 통해서 우리 한번 이 지식 활용해 보자. 이게 아닙니다. 핵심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습이 필요하게 된다. 뭐냐면 아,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문제 상황을 자기가 설정을 하잖아요. 그럼 이걸 해결해야 되잖아요. 맞죠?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할 거면 여러 가지 정보와 지식들, 정보도 필요하고 지식도 필요하고 그다음 기능들도 필요할 겁니다. 맞죠? 그래서 내가 어 죄송합니다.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보 탐색도 하고 지식도 창출하고 기능도 숙지하게 되고 이 과정 자체, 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과정 자체 학습이 일어나게 만들어라. 그래서 문제 중심 프로젝트가 가장 중앙에 놓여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 문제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문제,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문제가 학습을 주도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적으시고, 즉 학습한 내용을 적응하기 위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학습을 필요로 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문제를 중심으로 학습을 제공함으로써 문제 상황에 대한 이해와 해결 과정법을 통한 지식 습득을 강조한다. 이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보 지식 기능을 학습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그 해결 과정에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을 강조하는 게 함으로써 이 문제가 중심에 놓이게 된다. 그게 바로 조나센 학습 환경 설계 모형의 문제 프로젝트가 중앙에 놓이는 어떤 이유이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리고 또 이 한마디 더 해주면 더 좋죠. 그래서 결국 학습 목표는 학습자가 문제와 프로젝트를 해결하는 데 있다. 이렇게 하면 거의 만점입니다. 만점. 그런데 만약에 혹시 시험에서 자, 만약에 시험에서 문제 프로젝트에 대해서 서술하라고 했, 했, 이거에 서술하라고 했다. 그러면 이 정도만 적어주셔서 만점이 맞지만 만약에 이것만 물어본다면 이거, 이 요소도 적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문제는 무엇으로 구성되냐면 이 문제 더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문제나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요소는 이거, 이거, 이거 맥락과 표상과 조작 공간이라는 것이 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시험 문제 이거 하나만 물어보면 이거 다 적어주는 게 좋겠죠. 근데 조나센의 학습환경 설계 모형에서 예를 들면 문제 프로젝트와 예를 들면 관련 사례 제시에 대해서 서술하라고 하면 이것까지 서술해 줄 필요는 없어요. 이해되죠? 하지만 조나센의 학습환경 설계 모형의 문제 프로젝트 과정에서 교사가 해야 될 것을 서술해라 하면 그 정의와 그것을 해야 될 것을 서술해라고 한다면 이 밑에 것까지 서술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것까지 외워주고 이게 일단 이해는 되시죠? 그리고 보면 그럼 이 문제 프로젝트를 이루고 있는 요소는 무엇이냐면 바로 세 가지가 있다. 교사는 이 문제와 프로젝트를 학습자가 설정하도록 할 때 맥락을 제공해주고 표상과 조작 공간을 제시해 주어야 된다. 그 맥락은 뭐냐면 문제 제공 시 상황과 맥락을 함께 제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문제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 어떤 상황 그리고 문제가 일어나는 맥락들을 함께 제공해라가 바로 맥락입니다. 즉 문제, 이 문제는 어떠한 상황, 어떠한 맥락 속에서 이루어지는가, 그 맥락을 함께 제공해라. 두 번째, 문제 제시 방법. 이 문제를 학습자들에게 어떻게 제시할 거냐. 학습자들이 어쨌든 문제 스스로 설정할 테지만, 학습자들이 스스로 문제를 설정할 테긴 하지만 그 문제를 학습자들이 어떻게 이해하고 혹은 어떻게 끌어낼 수 있, 있도록 교사. 네, 죄송합니다. 전화가 잠시 왔었어서. 결국 맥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 문제와 관련된 그 맥락을 함께 제공한다. 이 문제가 어떠한 상황에서 벌어지는지, 그리고 이 문제 상황이 어, 문제 상황을 둘러싸고 있는, 이 문제를 둘러싸고 있는 어떤 상황 맥락을 함께 제시하도록 해라. 그 다음에 문제를 학습자들이 어쨌든 찾게끔 도와주든지 아니면 학습, 학습자들에게 제공하든지 간에 어떤 방법으로든 문제를 제시해라. 그래서 문제 제시 방법을 표상이라고 그러고, 마지막으로 문제 제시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한 작동 공간을 학생들에게 제공해라. 조작 공간. 이 문제를 제공했으면 이 문제를 학생들하고 함께 문제를 만들어 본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교사가 학생들에게 제공한 문제 상황일 수도 있고, 어떻게 다양한 어떤 그 상황 속에서 문제가 제시됐겠죠. 그럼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공간을 학생들에게 제시해라. 공간. 그게 뭐 교실이든 국어교과실이든 안 그러면 뭐 어떤 집단의 어떤 예를 들면 소집단의 어떤 공간이든 소집단 학습을 위한 공간이든 과학실이든 그게 어찌됐든 그 문제 해결을 위한 작동 공간을 학생에게 제공해서 이 문제와 관련된 요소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해라. 이게 바로 문제와 프로젝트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되, 이해되시죠? 그래서 학습자들에게 일단 문제가 제시됐다. 그 다음, 그 다음에 문제가 제시되면 뭘 해야 되냐? 이제부터 말씀드린 거는 학습자들에게, 학습자들에게 지원할 수 있는 자원 체계들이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관련 사례는 뭐냐면 보시면 실제적인 문제와 실제적인 문제, 학습자들에게 제시된 문제, 학습을 구성하는 그 핵심 문제와 관련된 세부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맥락과 지식을 함께 제공한다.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실제적인 문제와 관련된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어떻게 문제와 관련된 맥락도 제시하고 그 다음에 문제와 관련된 지식들도 학습자들에게 제공해라. 관련 사례를 제시해라. 이게 바로 정의입니다. 관련 사례 제시란 실제적 문제와 관련된 세부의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맥락과 지식이 학습자들에게 전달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럼 왜 그렇게 하냐? 이게 핵심 포인트죠. 왜 관련 사례를 제시해야 되냐? 구성주의에서는 개념과 원리라고 하는 것들을 직접적인 암기와 이해보다는 다양한 사례를 접함으로써 지식의 구조를 점진적으로 확장하고 정교해 나가는 과정을 의미 있는 학습 과정으로 본다. 즉 무슨 말이냐면 어, 어떤 문제와 관련해가지고 뭐 해결책들이 다양할 수 있잖아요. 맞죠? 어떤 문제를 설정하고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방안들이 다양할 수 있어요. 해결 일, 해결 이, 해결 삼 혹은 문제 원인 분석도 원인 일 혹은 원인 이, 원인 삼 다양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학습자들이 스스로 탐색하는 거겠죠. 근데 이 해결 방, 방안의 어떤 원리를 그대로 제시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해결 원리 혹은 어떤 문제점의 원인에 대한 개념들 이런 것들을 그 자체를 학습자에게 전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사례, 사례를 제시함으로써 이 해결책을 바로 제시하는 게 아니라 이 해결책과 관련된 사례를 제시하는 거죠. 사례를 제시하면서 학습자들이 그거, 그 해결책을 찾아 나갈 수 있도록 혹은 문제점 원인과 관련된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그 원인에 대한 분석을 학습자 스스로 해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사례를 제공함으로써 그 문제와 관련된 맥락과 지식을 함께 제공하면서 학습자가 지식의 어떤 구조를 점진적으로 확장하고 정교화 나간다. 뭔가 브루너 학습과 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 원리를 직접적으로 암기하기보다는 어째, 어째 다양한 사례 속에서 우리가 학습자들 의미를 찾아내는 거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그 발견학습과 유사할 수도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 그래서 중요한 건 관련 사례는 아, 발견 학습과 뭔가 유사한 공통적 속성이 있구나, 이거를 느끼신다면 그 시험 때 바로 관련 사례 제시를 여러분들이 서술할 수 있을 겁니다. 관련 사례 제시란 어, 실제적 문제와 관련된 세부 사례를 사례들을 제시함으로써, 사례 제시잖아요. 맞죠? 사, 제시함으로써 맥락과 지식을 함께 제공하는 것이다. 즉 직접적인 어떤 원리나 이런 것들의 이해, 원리나 기능을 이해하는, 암기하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사례 속에서 학습자들이 점진적으로 지식 구조를 확장하고 정교해 나가기 위한 어떤 하나의 방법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보다 더 효과적으로 서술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혹은 문제를 객관식으로 풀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제시된 문제와 직접 혹은 간접적으로 관련 있는 사례들을 충분히 제공하게 되면 학습자는 학습 기억을 촉진한, 촉진할 뿐만 아니라 인지적 융통성을 높이는 학습 과정을 지원하도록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제와 관련된 사례들을 직접적으로 제시하면 학습자의 기억, 기억, 그 사례와 그 문제와 관련된 어떤 이러한 원리와 어떤 개념들이 잘 기억될 뿐만 아니라 인지적 융통성도 높아진다. 왜냐하면 사례 A, 사례 B, 사례 C, 사례 D 많은 사례들을 학습한, 학습하는 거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지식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상황에 맞게 활용해야 되는 거잖아요. 맞죠? 내가 예를 들면 물에 뜨는 부력의 원리에 대해서 배웠다. 그게 지식입니다. 예를 들면 어떻게 하면 부력이 강하게 작용하는지 배웠다. 그러면 그걸 상황에 맞게 활용하는 건 뭐냐면 부력의 원리 활용해서 내가 실제로 바다에 빠졌을 때, 바다에 빠졌을 때 어떻게 하면 뜰 수 있냐. 그 뜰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 그게 활용입니다. 이해되죠? 그냥 지식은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부력을, 부력이라는 것은 물 위에서 뭐 뜰 수 있는 무엇 무엇이다 뭐 이런 게 배우는 게 지식이라고 치면, 활용한다는 것은 그 원리를 나의 상황에 맞게 활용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뭐 하면 좋겠어요? 사례를 많이 많이 학습할수록 내가 활용될 수 있는 어떤 그 사례들을 습득하는 거잖아요. 아, 이 사례에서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이 사례에서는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인지적 융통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즉 인지적 융통성은 뭐냐면 지식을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어떤 인지 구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인지적 융통성이 높아졌다는 거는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이 능력이 어떻게 됐다? 향상됐다. 그래서 이런 뭐 예시가 있잖아요. 우리 나중에 배울 거지만 물에 빠졌을 때 내가 바지를 이렇게 빨리 묶어가지고 뭐 어떻게 딱 집어 던지면 갑자기 바지 속으로 이 바지 끝을 묶어서 바지를 이렇게 던지어, 전 던지면 그 안에 공기가 찬, 찹니다. 그래서 임시적으로 튜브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 능력들, 실질적인 능력들. 어쨌든 중요한 건 어떤 특수한 상황에 맞게 맞게 내가 배웠던 지식들을 활용할 수 있는 거. 불이 났다. 뛰어내려야 된다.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내가 밧줄을 어떻게 하면 강하게 묶을 수 있냐? 그런 과학적 원리들을 어떤 과학적 원리들을 딱 보고 떠올려서 이렇게 줄을 묶는 것이 무언가 더 과학적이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상황에 적용하는 것들. 이렇게 다양한 사례를 많이 제공하면 인지적 융통성이 높아진다. 이해되죠? 그래서 관련 사례 제시, 이렇게 개념 적고 특징 적고 그다음에 효과 적으면 기억도 촉진하고 인지적 융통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관련 사례를 여러 가지로 제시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죠? 이것도 사례 제시 어떤 지, 이런 사례를 제시하면서 학습자들의 어떤 지식의 어떤 그 인지 과정 구조를 넓혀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나머지 이어서 하겠습니다.